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101역 대장님들 정말 10억 돌파할것인가? 글 올려주신 분은 상상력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 같습니다. 상상력이 뛰어나신 분은 부자가 된다 그러죠. 24년 상반기 7.4억 따지며 분위기 좋습니다. 현재 그렇죠. 24년 하반기 무난하게 7억 후반 안착, 푸르지오 40평 9억 중반 거래 증가. 25년 1월 푸르지오 40평 9억 후반 거래. 25년 상반기 대장 국평들 8억대 안착. 25년 5월 지하철 개통후 서울 접근성 좋아졌다. 검단 재조명된다는 유튜브 콘텐츠 급증가. 이 검단 신도시는 다른 신도시에 비해서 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보면. 저도 한 명인데 <laughs> 이게 검단 신도시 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하철 5월 달에 개통하면은 난리 날 겁니다, 아마. 25년 6월 대장 RR 8억 중후반 거래 등장. 25년 하반기 8억 중반 다지기. 25년 12월 검단 드림로 개통후 서울 자차 접근성 좋아졌다. 검단 재조명된다. 유튜브 난리. 26년 법원검찰청 롯데 이편한 웰카 호반3 입주하며 101역 공사판 90%, 95% 완성. 26년 상반기 푸르지오 40평 10억 입성. 26년 하반기 국평 RR 9억 입성. 27년 넥스티엘 상권 오픈하며 101역 100% 완성. 27년 상반기 국평 RR 10억 입성. 27년 하반기 대장단지들 10억 다지기. 5호선은 완행열차라 출근 시 딱히 도움이 안되어 호재 반영 안함. 서강급은 위 논리 실현 가능성을 높여줄 재료. 100일 대장님들을 응원해주세요. 그래야 다같이 상승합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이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유명하게 된 데는 유튜브 분들도 한몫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102역 이렇게 인천 1호선이 101역, 102역, 103역 있는데 여기 102역 초역세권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여기 청약해가지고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한번 이렇게 올렸는데 아무 생각 없이 올렸는데 조회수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원래는 주식 유튜버인데 그 설명을 별로 잘 못해가지고 구독자도 별로 없고 조회수도 얼마 없었는데 이 검단 신도시 당첨됐습니다 그랬더니 조회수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재밌어가지고 저도 또 검단 신도시에 죽을 때까지 살 거고요. 그래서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 일생은 몰라요. 어떻게 될지. 저도 주식 유튜브만 하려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부동산 유튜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이 이렇게 있고 수도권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수도권에 전 국민의 50% 이상이 여기 수도권에 살고 있습니다. 그 서울하고 제일 가까운 광역시가 인천광역시인데요. 오늘 보니까 300만이 넘었다 그럽니다. 인구가. 그러면 제2의 도시 부산이 320만이에요. 근데 부산은 한 달에 막 2,000명씩 막 인구가 줄고 있어요. 근데 인천은 한 달에 2,000명씩 인구가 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제2의 도시 되는데 인천이 제2의 도시 되는데 몇 년 안 남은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이 수도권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 서울은 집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전세도 막 10억이 넘어가고 그러니까 자꾸 외곽으로 빠집니다. 젊은 분들이 빠지는데 이 외곽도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다 비싸요. 그리고 그나마 지금 싸게 거래되고 있는 데가 인천입니다. 인천 신축 아파트 기준은 저 지방 막 전라도 경상도 이런 데보다 더 싸요. 인천이. 어떻게 그렇게 인천이 싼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이게 인천 국제공항이 생기면서 자꾸 철도가 깔려요 지금. 그래서 이 철도가 계속 깔려요. 그러면 교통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수도권에서 특별하게 지금 인천만 싼데요. 이게 한 10년 지나가면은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는 평준화가 될 겁니다. 그럼 여기는 막 10억, 15억 막 이러는데 인천은 4억, 5억 그래요.
근데 이게 평준화가 되면 이게 얼마 올라야 됩니까? 더블 이상 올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데는 집값이 하나도 안 올라도 인천에서도 제일 싼 검단은 더블은 올라야지 키높이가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가성비 대비 투자 수익률이 제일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데가 인천 검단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꾸 이슈가 되는 거죠. 뭐 검단 신도시보다 송도 청라가 더 좋은 거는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임장 가보면은 벌써 확 차이 나는데요. 근데 왜 송도 청라보다 검단이 더 인기가 있을까요? 투자금 대비 상승률이 크다는 거죠. 그거는 또 그냥 이렇게 기본적으로 객관적으로 멀리서 지켜봐도 그게 보이지 않습니까? 송도 막 10억 15억짜리 있는데 여기는 4억이에요. 4억 5억이에요. 근데 이게 올라갈 가능성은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 검단 신도시가 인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저런 식으로 계속 오른다면 다른 곳은 어떻게 될까요? 크크. 검단은 분양가 기준 전국 최하급지로 무에서 유가 생기는 곳이라 다른 곳보다는 상승폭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10억 될 때면 마곡은 20억, 송도 20억. 그렇게 비례하지 않아요. 송도 마곡은 이미 많이 완성되었고 가격 반영이 되어 있지요. 올라가겠지만 검단만큼 그래프가 상승폭이 크진 않을 수밖에 없어요. 다같이 상승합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저도 보수적으로 잡았으니까. 인천 1호선 개통 앞둔 역세권 의금은 더 봐야 하고 GT이제 착공한 송도 역세는 그렇게 비례하지 않다니요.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루원 청라 3년 뒤 7호선 개통 앞두고 있고 그 외 서, 이나 GD 호재들 대기 중이니 송도, 청라, 루원, 검단 다같이 갑니다. 이거는 제 생각도 똑같습니다. 왜냐면은 이 수도권이 이렇게 있으면은 서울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인천이 있는데 인천 전체가 수도권에서 제일 쌉니다. 저 신규 아파트 기준으로 보면은 전국에서 뭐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예요. 저 전라도 경상도보다 더 싸요. 신규 그 아파트 보면은 구축은 이제 막 지역마다 차이가 많은데 신축은 그렇습니다. 분양가 기준으로. 그래서 이 검단 신도시는 이 인천에서 여기인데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에요. 그래서 인천에서도 가장 싸고요. 그 다음에가 영종도입니다. 영종도가 검단 다음으로 쌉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다 싸요, 인천이. 수도권은 지금 갈 데가 없어요. 저같이 자본이 빠듯하고 그런 분들은 갈 데가 없어요. 여기 너무 비싸가지고. 근데 앞으로 이 인천이 점점 더 발전할 거란 말입니다. 교통도 계속 좋아질 거예요. 왜냐, 인천국제공항이 생겨가지고 뭐 36년에 서울 올림픽도 개최한다고 그러고 그러는데 공항철도 달랑 하나예요, 서울에. 그러면 그 인구를 갖다가 이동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OECD국 평균이 국제공항하고 수도하고 전철이 3개가 평균이랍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공항철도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GTX 2개 노선이 또 이렇게 놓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인천공항하고 서울하고 이 연결되는 교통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가는 그 통로에 있는 청라국제도시나 검단신도시는 수혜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인천 전체가 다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처럼 내년 지하철 개통으로 천지개벽급으로 교통이 좋아지고 종합 쇼핑몰이 완공되는 곳이 있다면 그것도 검단 신도시와 같이 오르겠죠. 호호. 검단 신도시가 오른다고 다른 곳도 다 같이 오르진 않아요. 그리고 지하철 교통은 지하철 개통 자체로 오르진 않아요. 주요 업무지구까지 소요시간이 중요하답니다. 서울 지하철 개통이라고 해도 주요 업무지구까지 소요되는 시간이 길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건 그간의 실거래가 증명하고 있죠. 검단 신도시는 공철 라인에 있는 주요 업무지구까지 소요시간이 지하철 운행시간 기준으로 환승시간 포함해도 30분 내로 가게 돼서 천지개벽이란 단어를 써도 될 만큼 변화의 폭이 커 상승의 여력이 큰 거죠. 다른 곳이 지하철 개통한다고 해서 막연하게 오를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진 않죠. 검단 신도시처럼 지하철 개통으로 천지개벽하는 곳이 동탄 신도시와 운정 신도시인데 동탄2는 선반영 분위기가 확실히 나타나고 있고 운정 신도시는 선반영 없이 상승 여력이 있는 거고요.
갑론을박이 활발합니다. 흥미진진합니다. 뭔 종합쇼핑몰이요. 크크. 인천 1호선 온다고 천지개벽이라뇨. 이제 인천 지하철 하나 생긴 겁니다. 공부 좀 더 해보시면 그 1호선 한 코스가 검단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알 수 있어요. 그것 타고 인천 가기보다는 공철 환승해서 서울로 갑니다. 인천 1호선 개통으로 마곡까지 지하철 운행 기준으로 15분 걸립니다. 인천 1호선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업무지구까지 소요시간이 대폭 줄어드는 걸 천지개벽이라고 하는 겁니다. 반대로 제 아무리 황금 노선이 들어온다 해도 주요 업무지구까지 소요시간이 지하철 운행시간 기준으로 40분 넘어가면 사실 아무 소용없어요. 애착 있는 건 이해하는데 그런 논리시면 루원도 대부분 초역세권인데 검암역 가서 공철 이용 쉽고 인천 지하철 있고 이미 7호선 강남엔도 공사 중인데요. 7호선은 강남까지 60, 70가량 걸리는데 이 정도 시간이 걸리면 지하철이 개통한다 해도 아파트 가격 상승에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 거라 봅니다. 대표적인 예시 지역이 7호선 기개통한 석남역 및 산곡역이죠. 심지어 청라 루원보다 강남에 더 가깝습니다. 그런데 가격적인 면에서는 7호선이 아무 메리트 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곡과 송도가 동급인가요? 호호. 마곡, 송도 20억씩 동일하게 남기셔서 동반 상승하겠죠. 그런데 마곡이랑 송도가 동급인가요? 송도가 무시할 곳은 못할 곳이지만 동급은 넘어간 듯하네요. 동급이라 말한 적이 없는데요. 통상적으로 지역 시세 언급할 때 10억대 20억대 말하듯 오후. 서구방에 재미로 쓴 글이니 죽자고 달려들 필요는 없습니다. 죽자고 달려드는 게 많아서 보기에는 너무 더 재미나네요. 핵심, 검단은 현재 전국 최하급지임. 송도, 청라, 마곡은 중상급지 이상임. 검단은 현재 인프라 제로임. 검단의 상승폭이 클 수밖에 없음. 현재 송도, 청라, 마곡 실거주 짱임. 검단은 현재 실거주 그닥임. 서울 가까운 거 빼고 현재로서는 내세울 게 없음.
신축 입주. 아무것도 없는데 어떤 미친놈이 7억 중후반 주고 사나요? 호재 들어오는 거 다 알고 일찍 들어오는 거죠. 이미 선방됐다는 말, 물론 개통되면 조금은 오르겠죠. 2007년 되고 글쓴이 현타 제대로 올듯. 마곡 행님이시네요. 제대로 서구방에 쓴 글이니 재밌게 봐주세요. 검신 좋아하지는 않지만 입지는 부평 다음으로 좋다고 봅니다. 이유는 강서구가 가깝고 일산과 가깝고 강화도, 김포, 자연도 누리기 좋은 위치. 부평도 좋지만 검신이 우위입니다. 시대가 변했습니다. 부평이 입지는 비교도 안되게 우위입니다. 입지는 좋은데 구축들이 많고 신축 뜨면 엄청 비싸게 분양되겠지요. 입지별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그게 입지라는 겁니다. 40년 된 동아아파트가 8억이 넘는 이유. 입지가 좋은 곳은 부동산 불황기에 투자해서 들어가기엔 남기기가 어렵죠. 검단 좋다는 것은 어디까지나 입지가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남길 게 아직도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이 부분을 사람들이 오해하시더라고요. 검단 입지 안 좋아요. 크크크. No no, 살아봐야 알 겁니다. 입지 좋은 곳입니다. 강서구와 일산 가까운 곳 축복입니다. 부평 동아아파트 60평형 최근 실거래가 6억 6천입니다. 실거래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입지는 변하지 않죠. 다만 부동산도 생물이라 변하기는 합니다. 트렌드에 따라서 신축 수요가 높아지고 귀해지니 가격 형성이 개편되는 거죠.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동아아파트 40년 된 게 8억이라고 금방 그랬는데 금방 여기 댓글 올라오죠. 부평 동아아파트 60평형 최근 실거래가 6억 6천입니다. 실거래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래가지고 요즘에는 대충 이 댓글 썼다가 큰 코 다칩니다. 이렇게 바로바로 실시간 검색이 되기 때문에 함부로 말했다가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2년차 공부 불인인데 2년차 부동산 공부했다고 뭐 아는 게 뭐 있습니까? 그래서 섣불리 아는 체 했다가는 아는 체고 잘못 얘기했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그래서 모르면 모른다 솔직히 얘기하고 솔직하게 제 실력을 인정하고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야지, 2년차 불인이 뭐 알지도 못했는데 아는 척 했다가 괜히 큰 코 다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유튜브를 하면서 그냥 솔직하게 저는 모르면 모른다, 알면 아는 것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카페 저 읽어주는 것밖에 없네, 이 채널 뭐 별거 아니네 그러는데, 이게 부동산 고수님들이 댓글 올려주는 거에서 배우는 게 저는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여기 댓글 달고 뭐 이렇게 할 그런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공부하는 차원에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내년 1월에 검단 신도시 입주거든요. 그럼 입주하면은 지금은 주안 살면서 이거 그냥 이렇게 정보만 공유하는 건데, 입주하면 또 입장이 들려집니다. 검단 신도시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좋은 정보 있으면 다 올릴 겁니다. 그래서 내년 1월에 입주하면은 또 다시 새로운 그 차원으로 들어갈 거라고 봅니다. 인천에서 송도, 청라, 검단 빼고 다 구도심인데 뭔 부평이 좋나? 서울이면 모를까 빌라, 노후 건물 섞인 구축들은 앞으로 좋아질 게 없음. 60평형은 구조적인 문제로 인기가 없습니다. 푸르지오 40평은 이미 9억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실거래가 찍혀야지요. 실거래 보셔요. 8억 9천이 최근이고 8억 넘은 지가 언젠데요. 헉, 3월에 이미 8억 9천 실거래네요. 글 수정했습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예타 통과 및